자, 오늘은 민주당에서 국무위원 16인 전원을 탄핵하고 문형배, 이미선 재판관의 임기연장 카드를 만지작거리는 것이 사실은 알고 보면 국민의힘이 파놓은 함정일 수 있다 라는 주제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뜬금없이 이게 무슨 말이냐 싶으신 분들 계실 거예요. 제가 기사를 가져왔거든요. 먼저 제목을 한번 보시죠. 이 3월 30일자 국민일보 헤드라인인데요. 민주당이 줄 탄핵을 예고하니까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국민의힘에서 이건 의회 쿠데타다, 내란죄 고발로 응수한다, 이렇게 돼 있죠. 아래 또 보면은 김어준 입법 독재 시나리오다 라는 말도 있고, 위헌정당 해산심판 청구를 검토하겠다, 뭐 이런 얘기도 나와 있어요. 일단 위헌정당 해산심판 청구는 정부만 할 수 있는 거고요. 구체적으로는 헌법재판소법 25조 1항에 나와 있는데 법무부 장관이 정부를 대표해서 진행을 하거든요. 하지만 사실상 한덕수 대행한테 국민의힘에서 빨리 민주당 위헌정당 해산시켜라 라고 압력을 넣고 있는 그런 모양새인 겁니다. 민주당 초선 의원 70명이 마은혁 후보자 즉시 임명을 안 하면 한덕수 권한대행부터 해서 나머지 국무위원들 연쇄 탄핵하겠다 라고 이제 기자회견을 하니까 국민의힘 초선 의원 44명이 여기에 즉각 대응을 한 겁니다. 의회 독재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의회 독재라는 게 사실 말이 안 되는 단어라는 거 알고 가셔야 됩니다. 독재가 왜 무섭죠? 물리력 행사가 가능하잖아요. 마음에 안 들면 군대, 경찰, 검찰, 뭐 국정원 등등 물리적 강제력을 동원할 수 있는 이런 기관들을 동원해가지고 잡아 가두고 고문하고, 내 말 안 들으면 뭐 의문사 형식으로 죽여버리고, 그렇게 또 영구집권을 도모하고, 이런 게 독재의 핵심이잖아요. 그래서 독재가 무서운 거고요. 그런데 의회 독재라는 게 이게 가능합니까? 의회가 강제적 물리력을 동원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죠? 아무것도 없어요. 의회가 할 수 있는 거는 이 법률안 발의해서 정부를 압박하는 거, 아니면은 뭐 정부 예산안을 깎는 방식으로 대응하는 거, 뭐 예를 들어서 이번에 검찰 특활비 전액 삭감시켰잖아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간접적인 압박을 하는 것은 가능한데 직접적인 물리력을 행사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의회가 너무 막 나간다 싶으면 역풍이 불어서 다음번 총선에서 싹 다 물갈이 되죠. 이렇게 국민에 의해서 견제를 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 국회라는 태생적인 구조인 겁니다. 하지만 행정 권력은 다르죠. 총칼로 독재를 하게 되면 국민들이 그걸 견제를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이 독재를 하는 게 무서운 것이지, 국민으로부터 선출된 의회가 뭐 자기가 다수당이라고 해가지고 뭐 법안을 자기들 마음대로 낸다든지 아니면은 뭐 이런 식으로 탄핵을 많이 한다든지 하는 게 뭐 좀 부적절할 수는 있겠지만, 여기에다가 독재라는 프레임을 씌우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이걸 알고 계셔야 독재를 추종하는 세력들이 오히려 역으로 의회 독재라는 말을 꺼내서 공격을 하는 게 얼마나 허무맹랑한 주장인지 이제 보이게 되는 겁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그 국민의힘 초선들뿐 아니라 중진 의원들도 민주당 공격에 가세를 했어요.
그래서 먼저 나경원 의원 한번 보시면, 나경원 의원 같은 경우에는 민주당이 통합진보당의 국지적, 폭력적 체제 전복 시도보다 더 위험한 제도적 체제 전복을 시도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게 본인 페이스북에 올린 얘기인데, 민주당 초선 의원들 배후에는 이재명 대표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민주당에 대해서는 위헌정당 해산심판 제소까지 적극 검토를 해야 한다라고 썼습니다. 북한의 지령에 의한 것이다 라는 주장도 약방의 감초처럼 또 들어갔어요. 다음으로 윤상현 의원 발언 한번 보시죠. 이건 한겨레 헤드라인인데요. 민주당 줄탄핵 예고는 정당 해산심판 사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한덕수 권한대행이 87일 만에 돌아왔는데 민주당은 한 대행에 대한 탄핵심판 기각결정문, 잉크가 마르기도 전에 또다시 탄핵을 한다. 그래서 민주당은 스스로 해체를 하거나 위헌정당 해산심판을 받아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다음으로 권성동 원내대표 발언도 한번 보시죠. 이거는 동아일보 헤드라인인데요. 권성동 원내대표가 민주당 초선 의원들을 향해서 국가기관을 강압에 의해서 전복 또는 그 권능 행사를 불가능하게 하는 것은 국헌문란이다. 그 배후에는 이재명과 김어준이 있고, 이건 내란 음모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재명과 김어준을 포함해서 총 72명을 내란 음모죄, 내란 선동죄로 고발하겠다 라고 이제 주장을 하니까 여기에 대해서 민주당 초선 의원들이 반발을 한 겁니다. 강도 공범이 오히려 피해자를 역고발하는 형국 아니냐라는 거죠. 자, 어떻습니까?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여의도를 떠돌고 있는 찌라시에 대해서 방송을 했는데 그게 금요일이었잖아요. 실제로 그 찌라시 내용이 현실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국민의힘 대응이 너무 기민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거 아닌가? 뭐 그런 생각 드시지 않으세요? 마치 뭐 기다렸다는 듯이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 선고가 예상과는 다르게 4월까지 넘어가고 문형배, 이미선 재판관이 퇴임하는 4월 18일까지 결론이 안 날 수도 있다. 헌재가 5대3으로 교착 상태에 빠져 있다. 이런 주장들이 나오니까 윤석열이 다시 돌아올 수도 있다는 그런 극도의 공포심이 우리 국민들뿐만 아니라 야당에서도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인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의문을 한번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정말로 5대3 교착 상태가 맞나요? 헌재 선고가 늦어지고 있는 건 맞는데 이걸 추단할 수 있는 아무런 근거가 없었거든요. 헌법재판관 8명이서 자기들끼리 극비의 보완하에서 이 평의를 하고 있는데 이 각자의 의견이 어떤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다는 말이죠. 그런데 왜 5대3 주장이 마치 정설처럼 나왔을까? 저는 이게 불순한 의도를 갖고 있는 특정 세력이 의도적으로 확산시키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의구심이 들거든요. 초조해진 민주당에서 결국 특단의 대책으로 정말 강경하고 극단적인 방안을 들고 오면 이거를 트집 잡아서 역으로 국면 전환을 노리는 것은 아닐까, 이런 의구심이 드는 거죠. 그런데 그렇지 않고서는 이 5대3이라는 얘기가 뜬금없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렇게 판단할 아무런 근거가 없는데 일례로 이재명 대표가 항소심에서 완전 무죄 나올지 누가 예상을 했겠습니까? 윤석열 구속 취소도 마찬가지죠.
정말 마른하늘의 날벼락처럼 이루어졌잖아요. 그리고 한덕수 권한대행 탄핵 심판 기각될 때도 기각 의견이 5명, 인용 1명, 각하 2명이라는 거 아무도 몰랐습니다. 재판이라는 게 원래 그렇죠. 판결이 선고될 때까지 재판부 말고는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가장 높은 최고 수준의 보안을 유지해야 하는 이 대통령 탄핵 심판 결과가 이미 유출이 되고 있다. 그래서 이 5대3이라는 의견 대립구도까지 예측을 할 수 있다. 혹은 이미 알려져 있다? 말이 안 되는 거죠. 물론 우리가 모르는 배후 사정이 있어서 이 선고가 늦어질 수는 있는 거지만 요새 국민의힘이랑 일부 언론에서 계속 5대3 기각설을 퍼뜨리니까 많은 국민들도 불안해하시고, 그리고 민주당에서도 이러다가 윤석열 정말 복귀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해서 점점 극약 처방이 나오고 있는 그런 형국인 거잖아요. 그런데 이게 좀 경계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취지나 필요성은 저도 충분히 공감을 하고 이해를 해요. 그런데 내란 음모, 내란 선동, 정당 해산 이런 말도 안 되는 역공이 들어오지 않게 굉장히 좀 조심스럽게 움직여야 하는 건 아닐까 싶거든요. 이 절차하고 명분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하냐면 그 12.3 내란 당시에 계엄군이 국회에 쳐들어온 상황에서 우원식 국회의장이 계엄 해제 의결을 늦췄잖아요. 그래서 민주당 의원들이 빨리 시작하자고 하니까 우원식 의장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절차적인 거를 완전 무결하게 해서 진행을 해야 나중에 혹시라도 트집을 안 잡히는 거 아니냐. 나도 마음이 정말 급하다. 그런데 지킬 절차는 지켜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 민주주의를 지키는 사람들 입장이 이렇게 어렵습니다. 내란 세력들은 헌법이고 뭐 법이고 간에 그냥 다 무시해버리고 일을 저지르는데, 이걸 막는 입장에서는 절차 다 지키고 명분 싸움에서도 안 밀리게 따질 거 다 따지면서 대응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야 도덕적인 우위도 가져갈 수 있게 되는 거니까요. 이제 앞으로 일주일 동안 여야 간에 피 터지는 싸움이 이제 시작될 건데, 내란 세력이 파놓은 함정에 걸리지 않도록 우리가 정말 살얼음 위를 걷듯이 치밀한 전략을 짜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